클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도 멋진 무료 아이템 정보 알려 드릴게요 오늘 알려드릴 아이템은요 조지에즈라 기타에요 조지에즈라 골드러시 키드 익스피리언스 게임에서 얻을 수 있어요 영상 아래 더보기 클릭하시면 게임 주소 볼수 있어요 원래 이 아이템은 어떤 미션을 클리어 해야지 얻을 수 있는 아이템인데요 지금은 그 미션도 없어졌어요 그냥 가서 집어오면 되는 거예요 엄청 간단하죠 근데 이거 언제 끝나 버릴지 모르겠군요 지금 빨리 서둘러야 돼요 2022년 8월 3일 현재 가능하고요. 영상 보셨다면은 빨리 아이템 획득하시기 바랍니다. 게임 접속해서 아이템 얻는 방법 알려 드릴게요. 게임 접속한 다음에 아이템 픽업 장소로 이동해야 돼요. 이렇게 문처럼 생긴 장소가 있고요. 여기에서 기타 보이죠? 자, 여기에서 클릭 버튼 눌러 주시면 되고요. 이렇게 딱지가 나타났어요. 자, 그럼 아이템 획득하신 거예요. 만약에 기타가 안 보인다든지 클릭이 안 된다든지 그러면은 이 이벤트는 끝나 버린 거예요. 인벤토리 한번 확인해 볼게요. 인벤토리에 아이템 들어와 있고요. 커다랗게 한번 봤고요. 한번 장착 시켜 볼게요. 제 캐릭터한테 장착 시켜 봤고요. 자, 한번 기타 모습을 볼까요? 오, 진짜 멋있어요. 오, 이거 진짜 진짜 제가 제가 봤던 기타들 중에 진짜 최고, 진짜 멋있어요. 진짜 오, 오. <laughs> 아좀 흥분했어요. 아 이게 기타가 완전 제 스타일이라서 좀 흥분했네요. <laughs> 여러분들 마음에도 들었으면 좋겠어요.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영상 내용이 마음에 드셨다면은 구독 부탁드릴게요. 다음에도 재밌는 내용으로 찾아올게요. 우리 그럼 다음에 또 만나요.